진짜 오래 기다리던 게 떴습니다. 제가 제일 기다리던 캐릭터. 어, <clears throat> 아니, 미쳤네. 아니, 원작에서도 이뻤는데, 와, 아니, 이번 영원회귀 버전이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. 약간 더 어려진 느낌인 것 같은데, 뭔가? 아, 너무 좋네요. 아, 빨리 스킬 세트이랑 나왔으면 좋겠다. 6월에 나온다고 하거든요. 6월 10 며칠인가? 성능도 좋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목소리. 목소리가 중요해. 저 같은 씹덕한테는 그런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일단 좀 치명타나 기공추 계열이었으면 좋겠어. 그 스즌 계열 말고. 근데 보니까 평타 쪽일 것 같은데 딱 생긴 게. 하트도 이쁘고 좋지만 좀 가슴이 뛴다고 할까? 아, 원작에서도 평타 쪽이에요? 오! 일단 점 찍어 놔야겠네. 너무 이쁘다 진짜. 근데 와, 진짜 존나 이쁘다. 이걸로 나오면 안 되나? 첫 스킨? 와, 미쳤다 진짜로다가. 신년 리오 라이브 2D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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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! 오! 방금 뭘 본 거지? 리오 나올 때까지는 그래도 존버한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이번이야말로 음악으로 세상을 구하겠어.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이게 뭐지? 준비. 맞으면 아프겠다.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
나도 꽤 익숙해졌구나.
근데 그거는 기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사랑과 평화를 위해.
별로 훌륭한 게임은 아니잖아요.
이게 뭐지? 좋아, 성공했다. 어디 보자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까꿍 두 번. 몇 초면 충분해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몇 초면 충분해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초록이래? 이런 걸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한 번, 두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몇 초면 충분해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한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멈추지 않을 거야.
이것들이 쳐 돌았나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?
만들어진 건가? 나도 꽤 익숙해졌구나. 이번엔 뭐가 나올까? 내 무대는 지금부터 시작이야.
파란 무기? 아, 이따가 하죠. 어차피 묘지 쪽 들려야 돼. 급할 필요 없어.
기타를 꼭 붙잡아야겠어. 다들 자기 집을 두고 떠났구나. 까꿍 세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<laughs> 충분해. 이게 뭐지? 좋아, 성공했다. 자신 있게 가보자. 상어가 낚이는 건 아니겠지?
나 근데 왜 안 챙겨왔지? 더월을? 뭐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이게 주인 없는 집에 들어가고 싶진 않아.
하트 방송에서 하트를 카운터 칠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면은 안 알려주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당연히.
기타를 꼭 붙잡아야겠어. 어쩐지 차분해지는 느낌이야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한 번, 두 번, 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번엔 뭐가 나올까? 놀라서 그만. 음악의 힘이다. 까꿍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나뭇가지에 자꾸 기타가 걸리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충분해. 한 번, 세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사랑과 평화를 위해. 캠핑 온 것. 내 무대는 지금부터 시작이야. 마침 목이 말랐는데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? 까꿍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이게 뭐지? 이번엔 뭐가 나올까?
기름 하나만 갖고 가고 싶은데.
이게 음악의 힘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을까? 이번엔 뭐가 나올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런 걸 내가 들고 다녀도 될까?
잠깐만. 아, 감자 다 다치냐? 에반데. 가위도 다쳤네.
앰프라도 들었으려나?
대환단이 있으니까 이걸로 커버 되죠. 뭐야, 캐 갔네.
이런 잔잔한 연못 옆에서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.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을까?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.
아, 저놈의 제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놀라서 그만. 버스킹하기 좋아 보이는데. 몇 초면 충분해. 한 번, 두 번, 세 번 주세요. Love and peace. 가자. 몇 초면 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모니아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? 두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시끄럽게 하지 않을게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가자. 몇 초면 충분해. 자, 놀아보자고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놀라서 그만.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을까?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음악의 힘이 느껴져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시끄럽게 하지 않을게. 캠핑 온 곳. 내 무대는 지금부터 시작이야. 너를 위해 노래할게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나머지 캐릭들이 다 실수만 안 하면 쉽게 이길 수 있는 애들이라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바다를 보면서 노래하는 건 또 다른 낭만이지. 한 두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내 음악의 힘이다. 출혈이 심해졌네요. 한 발만 나갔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주인 없는 집에 들어가고 싶진 않아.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.
세티스 은근 괜찮은데? 뭐지?
전혀 평화롭지 않잖아. 어디 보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글로 들어간다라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너를 위해 노래해.
세티스 왜 이렇게 센 거 같지? 뭐지?
몇 초면 충분해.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?
운석 안 나오면 그냥 이걸로 숫작이나 하겠습니다.
충분해. 두 번, 세 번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아니야, 현우하고 리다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, 게임이.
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? 몇 초면 충분해.
지금 현우는 미치겠죠? 사이에 껴가지고.
여긴 오래 머물면 안 되나 봐.
어허, 안 싸울 거야?
음악의 힘이다.
싸우지 마 그러면. 난 8킬로도 만족할 수 있어.
준비. 몇 초면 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정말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한 발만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음악의 힘이 느껴져. 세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들어줄 사람이 남아있을까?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두 번, 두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
내 노래를 들었겠지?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모든 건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야.
휴. 달다. 달아. <laughs> 너무 달아.
Love and peace!